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예. 하나님의 큰 은혜와 축복을 받으십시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시편 102편의 이 제목이 성경에 나와 있거든요. 고난당한 자가 마음이 상하여 그의 근심을 여호와 앞에 토로하는 기도라고 적혀 있습니다. 오늘 이 시인은 도대체 무슨 고난을 당하였길래 이렇게 마음이 상하고 이렇게 근심해서 기도하는 걸까요? 오늘 102편을 살펴보면은 요즘으로 말하면 그는 지금 암 같은 이런 불치병에 걸려서 큰 고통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자, 3절에서 7절까지 보시면은 이런 말씀이다. 내 살이 뼈에 붙었고 음식도 못 먹고 너무 아파가지고 부엉이처럼 잠도 못 잔다. 불면증에 시달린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거든요. 또 11절에 뭐라고 표현하냐면 자기가 시들어가는 풀처럼 죽어가고 있다. 이렇게까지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가 이 102편의 시인이 중병에 걸렸다는 걸 확실히 알 수 있는 본문이 23절, 24절이에요. 너무 길어서 다 안 읽었지만, 자, 23절, 24절을 새 번역으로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나는 아직 한창 때인데 기력이 쇠하여 지다니 주께서 나의 목숨을 거두시려나? 나는 아뢰었다. 나의 하나님, 중년에 나를 데려가지 마십시오. 예. 자, 그런데 자기가 중병에 걸린 것도 큰 고난의 상황이, 고통의 상황이지만은 그런 상황 속에서 이 시인을 더 힘들게 하는 게 있어요. 그게 두 가지인데요. 바로 하나님의 침묵과 원수들의 조롱입니다. 자, 먼저 하나님의 침묵. 자, 1절, 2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을 주께 상달하게 하소서. 나의 괴로운 날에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내가 부르짖는 날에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속히 내게 응답해 달라고 토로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 빨리 이상하게 안 고쳐준다는 얘기잖아요, 지금.
아, 기도를 많이 하는데 하나님이 자신의 질병을 낫게 해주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 않으시는 것 같아가지고 괴로운 거예요, 지금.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8절 보세요. 8절 시작. 내 원수들이 종일 나를 비방하며 내게 대항하여 미칠 듯이 날뛰는 자들이 나를 가리켜 저주를 맹세하나이다. 맹세한다는 건 저주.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제가 이제 가로를 쳐놨는데 저주를 맹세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시인이 살면서 나를 이유 없이 공격하고 힘들게 하고 억울하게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을 원수라고 표현을 했거든요. 우리 살다 보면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이유 없이 그냥 나를 싫어하고 나를 미워하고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 원수들이 그래도 지금 중병에 걸려서 아파 죽겠는데 그 고통 가운데 있는 나를 조롱하는 게 더 힘든 거예요. 아니, 네가 그렇게 하나님을 잘 믿고 교회 잘 다닌다고 하더니 네 꼴을 보니까 그게 뭐냐? 나는 그런 하나님 안 믿을란다. 뭐 이런 식으로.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그러면서 네 꼴을 보니까 하나님 과연 계시기나 한 거냐 이런 식으로 막 조롱하는 거죠. 시인은 지금 자신이 걸린 이 중병보다 이 두 가지가 더 힘들고 괴로운 거예요, 이게. 예? 그 우리 주변에도 그 말없이 이렇게 보면 신앙생활도 잘하고 말없이 전도도 많이 하고 봉사도 많이 하고, 그러니까 누가 봐도 의인처럼 살아가시는 분들이 계셔요. 근데 갑자기 그런 분들이 어느 날 심한 중병에 걸렸다거나 또는 뭐 하는 일이 잘 안 되고 망했다든지 이런 소식을 들을 때, 아니면은 또 내가 그렇게 살았던 내가 그런 일을 겪을 때 우리는 오늘 시인처럼 심각한 신학적인 고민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신 거냐? 내 스스로가 그런 생각이 든다니까요. 하나님 정말 살아계신 거야? 아니 왜 그런 의인의 고난과 고통을 미리 막아주시지 않으시지? 그리고 이렇게 고통을 빨리 치유해주지 않으시지? 왜 가만히 보고만 계시지 하나님? 이런 신학적인 고민에 빠지죠. 우리들도. 안 믿는 사람들은 그렇게 조롱하지만 우리들도 그렇게 신학적인 고민에 빠지잖아요.
특히 하나님의 침묵이 계속 오래된다고 생각이 되면은, 계속 이어진다고 생각하면, 오늘 시인처럼 10절로 그렇게 시인이 그렇게 이제 토로하잖아요. 그렇게 생각할 때가 있어요. 우리도. 10절 한번 보세요. 10절. 시작. 주의 분노와 진노로 말미암음이라. 주께서 나를 들어서 던지셨나이다. 이거 무슨 말이에요? 내가 그동안 사람들은 모르지만 내가 하나님 아시잖아요. 하나님 앞에 저지른, 남몰래 저지른 이 죄 때문에 나를 이런 고난에 던져버리는 거야? 심판하시는 거야? 시인도 지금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오랫동안 기도하는데 기도도 응답이 안 되고 원수들은 조롱하기만 하고. 지금 여러분 앞에 설교하고 있는 저도 사실 고난에 아주 취약한 사람입니다. 예. 고백하자면 고난에 진짜 취약해요. 살면서 또 목회하면서 이렇게 뒤돌아보면은 이게 조금만 어려운 상황이 펼쳐지면 사실 겁을 많이 먹습니다. 제가. 그렇게 안 보이는데 그렇습니다. 약해요. 어느 순간에 제 입에서 막 나도 모르게 불평과 원망이 막 쏟아져 나와요. 그런 저를 발견해요. 내가 왜 이러지? 나도 인간이라서 그런가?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이제 목회하면서 이제 의인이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아까 얘기한 그런 분들이 막 질병으로 고난을 받거나 어떤 큰 어려움을 당했을 때 그런 신학적인 고민에 빠집니다. 하나님 왜 이러시지? 하나님 왜 이러시지? 나보고 어떻게 하라는 거지? 하나님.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이런 시인과 같은 의심과 고민이 들 때 있지 않으세요? 근데 오늘 시편 102편 전체를 이렇게 살펴보면, 묵상을 해보면은 지금 시인이 이제 중병에 걸렸다며. 중병에 걸렸고, 게다가 하나님의 침묵은 이어지고 원수들의 조롱 때문에 마음이 상하고, 그래서 심각한 신학적인 고민을 갖고 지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잖아요. 자, 근데 어느 순간에 시인이 전혀 다른 사람이 된 것처럼 말합니다.
그게 12절부터예요. 자, 12절, 13절을 먼저 한번 읽을게요. 자, 시작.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고 주에 대한 기억은 대대에 이르리이다. 주께서 일어나사 시온을 긍휼히 여기시리니 지금은 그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라. 정한 기한이 다가옴이니이다. 자, 12절 말씀이 이번 주 하가다 말씀인데요. 이 12절 말씀이 중요하기 때문에 원문, 이 성경의 원문으로 보면요, 맨 앞에 그러나, 다 같이 그러나, 이 단어가 빠졌어요. 그러니까 제대로 하면 이게 그러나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고 이렇게 시작됩니다. 그러나 여호와여 이렇게 시작이 돼요. 12절이. 반전이죠. 반전. 여기서부터 반전이 시작되는데, 자, 13절을 보시면요, 시인은 뭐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자신에게 은혜를 베푸실 정한 기한이 다가오고 있다. 이렇게 선언을 해버려요. 참 대단한 믿음이에요. 왜 그러냐면 자신의 병은 아직 낫지 않았어요. 여전해요. 고통은 여전해요. 그 암병으로 인해서, 요즘으로 말하면 그 암병으로 인해서 계속 치료 중에 있고 고통 중에 있어요. 여전히 낫질 않아요. 그런 상황인데 하나님의 정한 기한이 다가오고 있다. 예. 그의 기도가 어느 순간 한탄에서 믿음의 선포로 바뀌어버린 거죠. 다 같이 하나님의 정한 기한이 다가오고 있다. 예. 원래 19명만 모여야 되는데 딱 19명 지금. 예. 감사합니다. <laughs> 상황이 안 바뀌었는데 시인은 어떻게 이런 믿음의 선포를 할 수 있는 거냐 이 말이죠. 상황 그대로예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믿음의 선포를 할 수 있는? 뭐 세상 사람들은 마인드 컨트롤이라고 하잖아요. 마인드 컨트롤. 나는 나을 거야. 나는 반드시 나을 거야. 나는 반드시 막 자기가 자기에게 긍정적인 주문을 거는 거예요. 그 세상 사람들이 하는 방법. 나는 나을 거야. 예, 그러면 난다 이거지. 그겁니까 이게 지금? 이 102편의 시인이 그 마인드 컨트롤 하는 거예요 지금? 그거 아니에요. 12절을 다시 한번 보세요. 12절을 다시 보시면은 아까 그러나가 빠졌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나 여호와여, 그 다음에 주는 영원히 계시고. 그러니까 그는 정신을 차리고 어느 순간, 아, 하나님이 영원한 하나님이셨지, 영원하신 하나님이셨지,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의 절망의 상황은 여전하지만 시인은 영원하신 하나님을 다시 붙들고 있는 거예요. 어느 순간 다시.
그래서 영원하신 하나님이란 말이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주권을 가지시고 나의 삶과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신다. 이런 의미예요. 영원하신 하나님. 하나님이 주권을 가지고 내 삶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스리고 계신다. 그 고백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속담이 있잖아요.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정신을 차리면 산다. 그러니까 오늘 이 102편의 시인은 어느 순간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들로서 다시 정신을 바짝 차린 거예요. 상황은 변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과 하나님 말씀으로 정신을 다시 차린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떠오르면서 자신의 입으로 그 말씀을, 약속의 말씀을 선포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자, 16절, 17절은 더 놀라워요. 자, 16절, 17절 시인의 선포를 보십시오. 시작. 여호와께서 시온을 건설하시고 그의 영광 중에 나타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며 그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셨도다. 여기서 건설하시고 나타나셨음이니라, 돌아보셨으며 멸시하지 아니하셨다라는 말들이 이게 과거 완료형이에요. 이미 이루어진 것, 과거 완료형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 동사들이. 그러니까 시인이 자기의 소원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여호와여 하면서 정신을 차리고 다시 영원하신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니 앞으로 모든 것이 조만간 그렇게 이루어질 일이라고, 그 영원하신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질 일이라고 선포를 하는 것이죠. 지금 시인은 중병에 걸려서 지금 걸려서 고통 중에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에서 찬송이 흘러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죽을 병에 걸려 있어요. 몸이 하루하루 죽어가요. 시들어가요. 그런데 찬송이 흘러나오고 있다니까. 진정한 예배자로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상황 때문이 아니라 어떤 상황을 만나도 하나님 한 분으로 인해서 찬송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한 분 때문에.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 다시 한번 주 안의 기쁨 누림으로, 주 안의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아멘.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나 사는 동안 고난이 있어도 끊임없이, 염려가 있어도 끊임없이, 근심 걱정거리가 있어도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찬송가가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니에요. 다 이런 신앙 고백이 담겨져 있는 거죠. 어떤 분이 인터넷을, 우리 교인은 아닌데 다른 교인인데 저희 설교를 듣나 봐요. 근데 그분이 댓글을 남겼더라고요. 아, 목사님 다 좋은데 설교할 때 인상 좀 쓰지 마세요. 좀 웃으면서 하세요. 그래서 제가 오늘 상당히 신경을 쓰면서 진짜 인상을 혹시 쓰고 있나요? 예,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막 웃으면서 하려고. 예. 별걸 다 신경 써야 됩니다. 어느 때는 목사님 머리카락이 이렇게 흘러내렸대. 그러니까 여기 무스 좀 바르래. 그래서 무스도 바르고 분도 바르고 지금 이렇게 나왔거든요. 예. 예. 인터넷 시대라. <laughs> 제가 오늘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참 은혜로운 게 뭐냐면요. 하나님은 한 번도 고난당한 자의 부르짖음과 기도를 외면한 적이 없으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방법과 그 시간이, 처리하는 그 시간이 우리의 방법과 시간이 달라서 그렇지, 하나님은 절망하는 자들의 부르짖음을 반드시 들으시는 하나님이세요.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세요. 고통당하고 아파하는 자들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믿으시죠? 자, 설령이요, 설령, 설령. 그동안 내가 남몰래 저지른 죄 때문에 오늘 시인처럼 하나님이 나를 고난 속에 던져버렸나? 심판하시나?
설령 그렇게 내가 그런 식으로 내가 내 죄 때문에 지금 고난을 당한다 해도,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거기서 그냥 끝나면 안 되고요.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가셔야 됩니다. 이게 중요해요. 하나님 앞에 나가기만 하면은 내가 어떤 모습에 있다 하더라도, 심지어 죄악 중이라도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시더라고요. 하나님이 마음이 약하셔가지고요, 우리보다 더 마음이 약하셔가지고 운명을 바꿔놔버려요. 자, 이게 19절, 20절에도 나와요. 한번 보겠어요. 시작. 여호와께서 그의 높은 성소에서 굽어보시고 하늘에서 땅을 살펴보셨어요. 이는 갇힌 자, 병마에 갇혔다든지 문제에 갇혔다든지 뭐에 갇힌 자들의 그 탄식, 사람 앞에 하는 탄식이 아니에요. 누구 앞에? 하나님 앞에 토로하는 거, 기도로 토로하는 거. 이 탄식을 들으시며, 자, 탄식을 듣고 설령 죄를 지은 자라도 죽이기로 결정한 자를 어떻게 한다고요? 해방하사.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또 26절에 시인은 뭐라고 고백했냐면은 하나님의 마치 우리가 옷을 갈아입는 것처럼 모든 것을 순간적으로 바꿔놓으실 수 있는 분이래요. 그렇게 26절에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옷을 갈아입는 것처럼 확 바꾸실 수 있는 분이다. 아까 제가 고난에 취약한 사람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근데 이제 그걸 어떻게 제가 이기냐면요, 뒤돌아보면은 이 성령의 붙잡아 주심이 있어요. 이게 참 저는 참 은혜예요. 이게 제 비밀을 말씀드리면은 붙잡아 주심이 있어요. 막 절망하고 넘어지려고 할 때, 막 포기하려고 할 때, 그때 성령께서 갑자기 어떤 말씀이 생각나게 하셔서 제 마음을 강하게 딱 칠 때가 있어요. 마음을. 그 말씀이 늘 있는 건 아닌데 강하게 제 마음을 딱 부딪힐 때, 아, 참 신기해요. 이 절망했던 마음이 갑자기 뚝 사라져요. 아, 신기해요. 그러니까 성령께서 우리 삶을 가는 길을 인도하신다는 게 이런 거예요. 자, 예수님 말씀인데요. 요한복음 14장 26절 한번 보세요. 자, 시작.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그죠? 또 적절한 타이밍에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만나게 하십니다. 아, 적절한 타이밍. 그래서 위로와 권면과 때로는 책망을 줘요. 책망. 책망도 주신다니까. 막 질책을 해요. 그 사람을 통해서.
그 다음에 또 어떤 사건을 일으키셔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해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하나님 바라보게 하고 힘을 낼 수 있게 하셔요. 하나님. 네. 그렇게 하나님이 제 삶을 이끄시는 것을 제가 오늘 고백합니다. 상황이 여전히 변하지 않을 때가 많아요. 제가 그럴 때. 근데 성령께서 그 순간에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강력하게 가슴을 치니까 이 고난과 내 앞에 놓여있는 그 근심거리가 달라져 보인다니까요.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 크게 아멘하세요. 하나님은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여전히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이세요. 그 자리에 그대로 계신다니까 하나님. 내가 변하고 내가 흔들린 것이지 하나님 변함이 없다니까. 그러나 하나님 주는 영원하시고. 2020년 마지막 주일을 우리가 보내고 있잖아요. 우리 앞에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여러 문제들이 있을 거예요. 기도 제목도 있을 거예요. 또 사람들한테는 말 못하지만 내년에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말 못할 근심거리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오늘 시인처럼 다 같이요. 그러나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고. 믿음의 선포를 먼저 하십시다. 우리도. 예? 절망의 상황은 그대로 놓여있지만 오늘 시인처럼 믿음의 선포를 하시자니까요. 그리고 살고 죽는 문제, 그다음에 각종 기도의 제목들, 그 내가 끌어안지 말고 다 맡기십시오. 하나님께. 하나님 마음대로 하십시오. 예. 살든지 죽든지 맡기시라니까요. 그래서 2021년에는 이 변함없으신 하나님, 이 영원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새로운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여러 가지로 참 어려웠어요. 근데도 자신의 자리를 지키며 믿음으로 사신 예배 자리에 나오시고 또 인터넷을 통해서 그 자리를 지키신 모든 성도들 참 고맙습니다. 저는 여러분을 축복하고 싶어요.
내년에도 하나님의 큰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의 가정과 사업과 자녀들과 하시는 모든 일 위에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완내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아멘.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이 시간 우리 잠시 기도 제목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요, 같이 읽을까요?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그분들이 오늘 시편의 시인처럼 그러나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고 라고 고백하고 믿음으로 설 수 있게 도와주소서. 두 번째, 우리의 절망적인 상황은 변함이 없을지라도 하나님으로 인하여 새로운 소망을 품고 2021년을 맞이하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세 번째, 비전센터 완공과 다음 세대 비전을 이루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우리 통성으로 잠시 한 목소리로 또 인터넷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 함께 이 세 가지 기도 제목 놓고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오늘 또 이 예배 가운데 나올 수 있도록 은혜 주셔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 찬송 받으시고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그분들이 오늘 시인처럼 그러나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고 고백하고 믿음으로 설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절망적인 상황 변함없을지라도 하나님으로 인하여 새로운 소망을 품고 2021년을 맞이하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비전센터 완공과 다음 세대 비전을 이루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그러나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고 하나님, 우리 교회를 향한 비전과 계획이 있을 줄 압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보여 알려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그 뜻을 순종하며 나갈 수 있는 믿음의 공동체 우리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아픈 자들 하나님 이 시간 찾아가셔서 만지시고 치유하시고 하나님 힘을 주시옵소서. 이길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좋은 의사, 좋은 약, 재료 사용해서 하나님 몸에 투여될 때 하나님 치유하시고 역사하시고 하나님 도와주시고 의사의 손길을 통해서도 고치신 하나님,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